모든 집사들의 소원. 고양이의 감정 읽기. 충성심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개에 비해 고양이가 감정 표현이 없다고요. 단지 드러나지 않는 것뿐인데. 플로르키에비치 교수는 고양이들의 의사소통은 우리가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어릴 때 개만 키워봤다는 그는 이번 연구를 진행하면서 고양이에 매료되어 지난해 한 마리를 입양하면서 집사가 됐습니다. 연구팀은 한 동물구조단체가 엘에이에서 운영하는 보호소 겸 캣카페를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듬해 유월까지 주일에 꼴로 방문해서 고양이들의 모습을 촬영했습니다. 표정 연구 대상이 된 고양이는 모두 쉰세 마리였습니다. 연구팀은 캣카페 안을 자유로이 다니는 고양이들의 상호작용을 약 백오십 시간에 걸쳐 촬영해보니 고양이는 거의 삼백 가지에 가까운 표정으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 가운데 친근감을 나타내는 표정이 사십육 퍼센트였고 공격적이거나 비우호적인 표정은 삼십칠 퍼센트였습니다. 나머지 십칠 퍼센트는 어느 쪽인지 모호한 경우였습니다. 행복하거나 즐거운 고양이들의 특징으로는 첫 번째, 귀를 앞으로 세우고 수염을 펼치는 행동, 두 번째, 눈을 감는 행동. 이런 표정은 주로 고양이들이 서로의 털을 핥아줄 때나 같이 휴식을 취할 때, 서로의 냄새를 맡고 뒹굴며 놀이할 때 나타났습니다. 다른 고양이들로부터 위협을 받거나 기분이 좋지 않을 때의 특징으로는 첫 번째, 귀를 등 쪽으로 납작하게 붙이는 행동, 두 번째, 입술을 핥으며 동공을 수축시키는 행동. 고양이들은 서로 물거나 도망칠 때, 으르렁거릴 때, 씩소리를 낼 때, 발톱을 긁을 때, 노려보거나 서로 치고받을 때 이런 표정을 했습니다. 번외로는 입 벌리기, 턱 내리기, 코 찡그리기, 눈 깜빡이기 등은 친근한 표정과 공격적 표정 모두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.
나도 이전까지는 고양이들이 냉담하고 개보다 자신을 표현하지 않는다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다며 그런 의미에서 이번 연구 결과는 상당한 깨우침을 줬다고 말했습니다.
나의 고양이는 나와 함께인 것을 행복해할까요? 반려동물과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는 세상이 오면 좋겠네요.